많이 들어있는 거.
와, 진짜 많이 샀네요. 얼마야? 소낙스 거네.
십만 원? 십만 원 좀 넘는 것 같은데?
타올은 이거 하나야?
네, 하나.
아, 이거 더 있구나. 어. 아니, 내가 소형 타올도 필요하고 대형 타올 말고.
근데 이거 내가 나 써봤거든. 이거 맹, 이거?
네.
물기 잘 안 먹어.
아, 그래요? 어, 좋아, 좋아.
형 빨리 말해줬어야지. <laughs> 어떻게? 일단 쓰자.
네.
샀으니까.
그 내 거 빌려줄게.
아, 뭐 또 있어요?
응.
야, 주, 야, 주원이 형 퍼펙트 샤인이야.
아, 이거 뜯으면, 뜯, 뜯고 쓰면 안 돼요?
무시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일단 꺼내놓고 여기다 둘까?
오케이. 음. 야, 이거 나중에 이제 저기 단상 올라갈 때, 단상 올라갈 때 써야 되는 거야.
그치, 뭐, 다 뜯어.
일단은 어, 형 보세요. 야, 이제 근데 형 저번에 형 그때 우리 밥 먹으러 갈 때 플러스 함 쳤잖아.
응.
그때 스포츠 모드였어요? 그냥 일반 모드였지?
어.
스포츠 모드였어요? 어? 근데 재성이랑 소리가 다른데?
이 점 영은 또 좀 틀릴걸?
아, 배기음이 달라요?
어, 소리가 더, 나 근데 더 좋아 이게 형. <laughs> 형이 까는 게 아닌데 배경이 엄청 좋아.
아,
나 그 오늘 지리고 왔어 방금.
아, 삼 점 삼은 다르죠.
약간 에이엠지 느낌이었어.
삼 점 삼은 다르죠, 삼 점 삼은.
아니 벤츠 에이엠지 느낌이었어.
오, 아, 좋아, 좋아.
일단은 내가 이거 혹시 모르니까
어, 이거, 이건.
현지는 뭐 따로 연락 없었지?
아, 현진이 아프대요.
아니 아프대. 아니 아픈 건지 술병 난 건지 모르겠는데 술병 온 것 같아. 요즘 술을 많이 먹더라고 얘가.
좀 시켜야 되는 거죠.
아니 엔진을 시킬 동안 여기 이제 너 이제 뭐 폰건 따로 안 할 거잖아.
어떤 거요?
폰건. 예, 폰건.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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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뭐 그러니까 뭐 샴푸로 할 거잖아.
네. 네.
카샴푸로 할 거니까 일단 물은 받아와야지.
네. 물.
어. 근데 이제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이거 하려면은 카드 충전해야 돼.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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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주, 주원이 형, 세차 어린이 세, 세린이 보니까 어때?
카드 찍어야겠다. 아, 그럼요.
아주 까마득하지?
아, 선생님, 아, 그러시면 안 돼요. 다 처음은 어렵다고요.
아, 맞아 맞아 어려워. 아, 차 죽인다? 혹시 오늘 사람이 많네. 온수 나오니까 온수로 물 받고.
물 갖고 왔어. 그럼요. 이게 다 한꺼번에 갖고 왔어.
자, 이제 카드 발급하면 돼. 일단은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아요? 한 삼만 원? 한 이만 원?
아, 이만 원 정도?
한 이만 원.
이만 원, 오케이. 다 갖고 왔지.
그리고 나중에 가입 행사 하고 하면 나중에 얘기하면 추가 충전 해주거든?
네. 여기다 이만 원 넣으면 되는 거죠?
일단 어, 나중에 꼭 추가로 받아. 얘기가 협의했다고.
어, 아, 만 원 놓고.
뒤집어. 어. 어떻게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하고 물 한 반 정도만 받으면 돼.
충전된 거야?
어디서?
이거 충전 있고 조척하래.
됐다.
됐어.
오케이. 한, 이제, 이제 카드 해보면 돼. 한 카드 더 해볼래, 한번? 오케이.
됐다, 됐다.
저게 이제 된 거야.
그리고 물을 어디서 받아요?
물이 저기. 혹시 장갑 있어? 장갑?
아, 갖고 왔어요.
아, 좋았어? 아, 준비 다 됐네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어?
하나밖에 없어요.
어, 괜찮아. 내가 중간중간 더, 나는 저 고무장갑 끼면서 해주면 돼.
물을 넣고. 네.
오, <laughs> 잠깐만.
와우.
야, 준비성 철저한 거 보소.
어.
아니, 아니, 잠깐만.
형은 안 할 거야?
어?
형 안 해?
나 그냥 봐야지.
아, 보기만 할 거야?
아.
오케이.
어, 진성아, 잠깐만.
예. 어?
어, 과연?
어, 어.
아이템? 아이템 하나 주나?
아이템, 아이템? 어.
어허. 예, 역시.
야.
야, 봐. 줄 선 거 봐. 좀만 더 큰일 날 뻔했다.
와. 와, 아이템 자체가 다른데?
와, <laughs> 캐리어를 들고 다니는데.
와, 뭐야, 이거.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예요? 우와.
오.
역시, 퍼펙트 샤인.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거.
퍼펙트 샤인은 이 정도는 기본이다.
오케이, 오케이.
형, 얼마예요? 이거 하면? 구하면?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삼, 사십만 원. 야, 삼, 사십만 원이래. 너 저거 얼마 주고 샀냐, 니 거는?
십만 원.
어?
십일만 원인가?
아, 너, 너의 한, 한 세네 배네.
십만 오천 원? 네. 아, 근데 삼천삼은 사보고 싶다. 아.
<laughs> 뭐야, 이거 마미손.
아, 이거 뭐.
카와이한데?
근데
어.
아, 그럼요, 그럼요.
수돗물 나와가지고
네.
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 날씨가 딱 좋아, 하기에는. 오늘도 미세먼지도 지금 빠져가지고 딱 좋아.
아, 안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찬물, 찬물밖에 안 나온다.
아.
틀어야지. 아, 나오잖아. 따뜻해.
아, 이 손이 감각이 없네. 아, 따뜻하다.
맞지?
어느 정도 담아야 돼요?
이거 한 이 정도 하고, 이게 좀, 저기, 저.
네.
니 옛날에 군대에서 그거 해봤어?
어떤 거요?
거품 내는 거?
거품 내는 거? 무슨 거품?
퐁퐁 거품 내는 거.
안 해봤죠.
안 해봤어. 아, 아.
저는 치약, 치약으로 밀 때 그거죠.
오케이. 이 정도 하고, 반 정도?
네.
거품 반 정도 탔을 때 하고, 이거 거품 한 더 내고, 저기 밑에, 밑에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들어가지고. 너무 눈에 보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도와자.
맞죠. 아이고,
<laughs> 일단은 가볍게 물을 뿌려줘야 돼. 한번. 먼지 한번 날려주고.
물 뿌리는 거는 한번 배웠어? 혹시 배우고 왔어? 혹시 뭐 유튜브나 이런 걸로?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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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안 배워왔어?
다 처음이에요, 다.
아, 그러면 방향 알려줄게. 방향은 이제 빗쓸듯이 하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야 돼.
네.
물 할 때.
아, 오케이, 오케이.
물 뿌리는 거는 카드를 여기 대고, 뭐 찍어 대고, 놀려 대고, 대고, 찍고, 어, 넣고, 예, 놔두고, 예, 가, 금액 나오지?
오케이? 네.
물세차를 누르고, 저기 물세차 저기 있지?
요거, 요거?
호스, 어.
네.
저걸 뽑아서 들고 뿌리면 돼.
위에.
뿌리는데 이게 수압이 좀 세거든?
네.
조심해서 해야 되고, 이게 차 열에 부딪히면 기스가 날 수 있어.
네, 네.
그래서 좀 약간 주의해서 하면 돼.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른다.
네, 지금 누를게. 후, 고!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빗질하듯이, 빗질하듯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너 그거, 이거 눌러야지 더 세게 나와.
세게?
어, 그렇지.
아. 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이렇게 뿌리면 안 돼요. 가까이서 뿌려, 좀.
가까이서?
어.
이렇게?
아니, 아니. 눌러가지고 가까이서.
이렇게?
어. 그렇지. 휠도 해야 돼. 범퍼. 어, 눌러, 눌러. 좀 가까이 해야지. 좀, 좀 붙어있는 먼지가 잘 날라가. 좀 붙어서 해야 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해야 돼.
벌써 다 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됐어. 너 지금 얼마 안 했어. 휠, 휠. 한번 시간 나면 바닥 쪽도 해야 돼, 바닥 쪽도. 아니, 일 분 남았다, 일 분 이제.
일 분?
어.
오케이. 힐, 힐 집중 공략.
아, 앞뒤 안 했어, 앞뒤. 뒤에도 안 했어.
트렁크 속도 세게 해줘야지. 이렇게. 원래 그리고 이렇게 밑에도 안 빠지면서 하, 하부도 세차해주는 게 좋아. 어, 그런 식으로. 하부 세차 있긴 한데 하부 세차는 또 돈 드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게 뭐. 저 반대쪽 필. 시간 얼마 안 남았다, 빨리. 빨리, 빨리. 비비 걸리다. 카운트다운. 가다.
아, 그럼 안 되겠다. 내 손으로 해야겠다.
자, 이쪽 발판 써도 되고, 저거 말, 말자, 말형도 저거 써도 돼.
네.
근데 저게 더 나을 거야, 쓰기에는.